현인물을 준비했거든요.
네.
네. 어떤 사람인지, 네.
<laughs> 어떤 사람?
뭐 과거, 현재, 미래, 순 이렇게 봐주셔도 됩니다. 남자 구십일 년 유월 십육일생입니다.
음. 신미생. 아, 서, 신미생의 서른두 살의 남자면 참 이게 끼가 많아요. 이분은 끼가 많고, 그 다음에 열심히 노력하는 노력형이에요. 그리고 이분은 또 재주가 많아요. 그러니까 노래에 안주하지 않고, 그러니까는 작사도 하고 작곡도 하고 뭐 이런 거, 노래 만드는 거, 그러니까 싱어송라이터 있잖아요.
네.
이런 게 다분히 들어있어, 이분 같은 경우는. 그리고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조용한 성격이 아니야. 되게 활발한 성격이야.
음.
여기저기 막 음, 그러니까는 가만히 있는 성격이 못 돼요, 이분 같은 경우는. 막 그리고 지금은 이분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서 러브콜이 많이 들어온 것 같아.
어.
여기저기서 막 러브콜이 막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름 잘 나가는데, 근데 빛을 본 거는 불과 이, 삼 년일 것 같아요.
네. 오, 맞아요.
부-, 빛을 본 거는 불과 이, 삼 년.
맞아요. 네.
음, 그 전에는 뭐 가수면 무명이었겠지.
네.
그러니까 홀로 지내면서, 근데 무명일 때도 곡은 만들었을 것 같아요.
어.
음, 그러니까는 자기만의 그 스타일로 곡은 만들면서, 그러니까 무명 가수 하면서 뭐 가끔가다 뭐, 근데 무명일 때도 티비는 가끔씩 나왔던 것 같아요.
음.
무명일 때도. 그러니까 알려지지 않은 것 뿐이지.
네.
그리고 또 성량도 좋고, 또 노래도 잘, 잘하고, 그 다음에 성격도 밝고, 이제 호감도가 높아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호감도가 높아. 그래서 인지, 사람들한테 인지도가 좀 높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이 사람이 머리가 좋아요. 근데 공부줄은 좀 짧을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사 년제를 대학을 갔어도 사 년제는 졸업 못할 것 같아. 공부줄이 조금 약간 짧게 들어있어. 근데 다시 공부줄은 서른 살 넘어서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동안 공부 못한 걸 서른 살 넘어서 뭐 다시 뭐 원하면 대학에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또 곡을 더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귀인이 나타났어요.
네.
이, 삼 년 전에 귀인이 나타난 거지. 이 사람을 끌어주는 귀인이 나타나서 뭐 지금은 계속 이렇게 승승장구할 것 같아요.
음.
뭐 계속 앞으로도. 그러니까 현실에 이 사람 안주하는 사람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계속 노력하고 또 노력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금전운이 또 이제 들어와요. 서른하나부터 금전운도 들어오고 결혼운도 들어오고 이렇게 같이 들어와. 금전운 들어오면서 이렇게 결혼운도 들어오면서, 그래서 이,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는 차근차근 모아서 그러니까 부동산에 투자를 하거나 이렇게 하면 이제 나중에 노후 대책도 되고, 건물을 음, 이분들, 이분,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을 많이 벌면 기획사를 차릴 것 같아. 기획사를 설립해서 뭐 어려운 후배들이나 뭐 이렇게, 이렇게 키우, 키우고 성장시켜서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런 사업적인 수완이 들어있어.
아,
사주에 그런 게 들어있어서 나중에는 뭐 기획자를 하든 뭐 엔터테인먼트를 차리든 그런 거 뭐 사업도 들어와 있어요. 현재는 뭐 가수를, 뭐 가수를 하든 뭐 그거 들어있는데, 나중에는 그게, 그러니까 마흔이 넘어, 넘으면, 넘으면서 그런 그 씨이오 사주 있잖아요. 그런 우두머리 사주가 들어있어서 그때는 뭐 기획사를 설립하든 뭐 엔터테인먼트 차리든 이런 게 들어있어요. 누구예요?
애정운은 좀 어떤가요?
애정운은 글쎄요. 지금부터 애정운은 들어와 있는데, 근데, 아, 글쎄요. 근데 마흔 살 넘어가야지 확실히 들어와. 결혼운이. 지금도 들어오긴 했는데, 지금 결혼을 하면은 약간 깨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마흔 넘어가면 안정기에 접어들기 때문에 그때 결혼하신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밝혀주세요. 누구예요?
가수 임영웅 씨입니다. <laughs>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아니, 임영웅 하면 사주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네. 선생님 아셨어요?
근데 몰랐어요.
네.
몰라, 순간.
네.
알면 임영웅이라고 얘기했겠지.
그죠.
임영웅이구나.
앞으로도 쭉쭉쭉쭉 계속 좋아요.
응, 예.
어.
이, 이 사람,
어떻게 보세요? 이 초년에 고생하는 게 당연한 이런 사주를 타고났나요?
음, 초년, 그러니까는 이분 같은 경우는 혼자 사는 사주가 좀 많이 들어있어요. 양, 음, 부모가 떨어져서.
부모와 떨어져서?
아니면 그 뭐, 지금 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홀어머니하고 뭐 사셨는데, 이 사주를 놓고 봐도 혼자 사는 게 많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는 뭐 빚 분 건 지금 몇 년 안 됐잖아요. 그래서 이, 이분 같은 경우는 계속 이렇게 승승장구할 것 같아요. 마흔까지. 마흔까지 승승장구해서, 그러니까 마흔 살에는 좀 그 사업을 하는 거지.
음.
그때는 사업을 해서 후배도 키우고, 뭐 좀 어려운 사람 이렇게 하고 그런 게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인성이 좋고 인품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니까 가수 하나로는 좀 부족해.
전에는 그 탑 가수가 되고 싶고 해서 막 그 미스터 트로트 나오고 해서 이름이 알려지고 했잖아요. 근데 마흔 살이 넘어가면서 이제 사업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사업에 많이 할 것 같아요. 투자를. 또 사업운도 좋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또 주위에 사람이 많고. 또 결혼은 마흔 넘어서 했으면 좋겠어.
좋네요.
음, 네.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